이번에는 내역을 입력을 하는 도중에 필요한 품목이 없을 경우에 품목을 추가를 해서 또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내역을 이제 입력을 하는 화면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내역 입력으로. 자, 내역 입력을 하는 도중에 내가 원하는 항목이 없을 때, 자, 품명순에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비디오폰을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인터폰 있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인데 여기 기본적으로 이렇게 찾아보면은 이런 항목이 있습니다. 있지만 내가 원하는 품목이 없을 경우에 이제 내가 이제 하나를 추가를 해서 이제 입력을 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품목은 있지만 한번 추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상단 부분에 보시면은 추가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서 추가를 하는데, 자, 요거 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거는 내가 지금 만들 품목을 어디에다가 추가를 해 놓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전체 자료가 있고요. 공사 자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자료도 있고요. 자, 내 자료 이런 부분은 전체 자료나 공사 자료에서 만든 다음에 내 자료 쪽으로 넘겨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공유 자료도 내가 이 자료는 어디 가서든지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해서 같이 쓰겠다 하는 거는 공유 자료에도 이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 등록하는 거는 이제 품목을 일단 만들어 놓고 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에 공사 자료로 등록, 공사 자료에 등록, 내 자료에 등록, 뭐 이런 메뉴가 있죠, 그죠? 공유 자료에 등록. 자, 여기서 공유 자료에 등록을 누르시게 되면 이 항목이 지금 선택되어 있는 이 항목이 공유 자료에 등록이 되는 겁니다. 내 자료에 등록하고 싶으면 내 자료에 등록 이거 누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데이터 이외에 내가 추가를 했는 데이터들은 이제 내 자료에다가 이제 넣어 놓으시고, 하나를 여기서 만드신 다음에 내 자료에다가 넣어 놓으시고, 나중에 이제 품목군이 변경이 되었을 때, 품목군이 업데이트 됐을 때 그 품목군에는 내가 추가한 항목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내 자료 쪽에다가 등록해 놨던 거 선택을 해서 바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제 전체 자료에다가 추가를 해볼 건데요. 전체 자료는 전체 자료를 선택하면은 지금 2024년 5월 품목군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2024년 5월 품목군을 사용하는 모든 공사는 지금 추가하는 항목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공사 자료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이거는 공공샘플 통신이라는 공사 내역서에만 존재하는 그런 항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공사에서는 이 항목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네.
일단 공사 자료에다 넣을 것인가 전체 자료에 넣을 것인가 요걸 먼저 선택을 해주고요. 공사 자료에 넣었더라도 이제 여기 보시면 마우스 오른쪽 눌러 보시면 전체 자료에 등록이라는 메뉴가 있어서 다시 이제 전체 자료에도 등록을 할 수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일단 내가 먼저 만들 때 어디에다가 만들었는지 그거를 분명히 알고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입력을 할 때 전체 자료에다가 만들었으면 전체 자료를 선택해 놓고 찾으셔야 나오고요. 공사 자료에다가 만들었으면 공사 자료를 선택해야만 추가한 항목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를 할 때는 추가 버튼 누르셔가지고 품목 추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에 기본적으로 지금 이 항목이 선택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항목에 대한 분류, 여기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요. 이제 같은 분류에 넣는다는 얘기예요. 이 항목이 선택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 분류 말고 다른 분류에다가 넣겠다 그러면 품목 선택에 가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분류를, 다른 분류를 이렇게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선택 버튼 눌러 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 만약에 내가 원하는 분류가 없다 그럴 경우에는 분류를 먼저 한번 등록을 해 놓고 오시면 돼요. 분류를 등록을 하는 거는 이 화면을 한번 닫고 나가셔 가지고요. 닫고 나가서 상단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에 분류순이 있고 트리가 있습니다. 트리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분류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분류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각각의 이렇게 해당되는 분류를 추가할 수 있게끔 이렇게 팝업 창이 뜹니다. 지금 요게 중분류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요게 대분류고요. 중분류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중분류 추가라는 메뉴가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추가하시면 되고, 분류순에서 가시면은 대분류를 추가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대분류라는 이 콤보 박스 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그죠? 자, 여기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대분류 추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네. 대분류 추가 누르셔가지고 내가 넣고 싶은 분류명을 여기다가 적으시고 추가 누르시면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적용은 대분류를 여러 개를 계속적으로 이제 연속으로 만들고 싶을 때 추가 버튼을 누르는 거는 이 창이 닫혀요. 여기다가 대분류명을 넣고 추가 버튼을 누르면 이 분류가 하나 추가가 되면서 이 대분류 추가라는 창이 닫힙니다. 그리고 적용은 대분류명이 생기고 이 창이 안 닫히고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다른 대분류명 넣고 또 적용 누르고 또 다른 분류명 넣고 또 적용 누르고 이런 식으로 분류를 여러 개를 연속으로 이제 계속 만들 때 요거 쓰시는 거고, 하나만 만들고 끝내겠다 할 때는 추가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같은 기능이에요. 같은 거지만 요거는 창을 닫는 거고 요거는 창을 닫지 않고 계속 열어 놓는 거예요. 예, 그 차이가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사용자 분류라는 거를 만들고 싶다. 사용자 대분류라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시면 되는데, 제가 앞전에 한번 이렇게 대분류, 사용자 대분류라는 걸 만들어 적이 있어 가지고 제가 뒷부분에다가 사용자 대분류 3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추가 누르면 사용자 대분류라는 대분류가 만들어졌죠. 사용 대분류라고 됐네요. 사용 대분류 3번 이렇게 해가지고 대분류가 만들어졌고, 자, 이 분류에 다시 여기 중분류 있죠? 중분류를 또 추가를 하려면 여기다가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중분류 추가. 자, 여기다가 사용자 중분류 이렇게 해주고요. 중분류 다음에 추가. 예, 창을 추가를 누르면 창이 닫힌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소분류, 이 분류에 대한 소분류를 여기다가 만들겠다. 그러면 다시 마우스 오른쪽에서 여기다가 사용자 소분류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추가. 그리고 새 분류도 필요하시면 여기다가 새 분류 적어주시면 되고요. 보통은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품명 분류는 여기다가 등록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아까 그 품목 추가하는 거 있죠? 이 화면에서 품목 추가 이 화면에서 여기다가 품명을 입력을 해서 만들게 되면 이 명칭이, 이 품명이 여기에 품명 분류로 등록이 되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나 만들었고요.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만들었고, 그 다음에 품목을 추가를 하는데 상단에 추가 누르셔가지고 품목 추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제가 여기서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를 추가를 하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된 분류명이 이렇게 뜨고 있어요. 그러면 이 분류 그대로 쓰실 거면은 그냥 이대로 두고 품명, 규격, 단위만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다른 분류를 쓰겠다 그러면 분류 선택 누르셔가지고 내가 다른 분류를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여기 대분류, 그 다음에 중분류 더블 클릭해 주시면 여기 이제 열리면서 선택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 만약에 소분류 이렇게 지정해 주면 이 분류에 지금 이제 내가 만드는 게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방금 만들었던 사용 대분류를 3이라는 여기다 놓고 싶으면 다시 분류 선택 누르셔가지고 제일 밑에 있을 거예요. 사용 대분류 3, 그 다음에 중분류 선택, 소분류. 아, 이것도 오타가 났네요. 주분류가 돼버렸네. 자, 사용자 소분류 선택하고 자, 선택 버튼 클릭. 자, 이렇게 해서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품명에다가 비디오폰이라고 비디오폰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아파트 이렇게 할게요. 아파트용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단위는 여기다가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 옆에 있는 요 점 3개 찍힌 버튼 있죠. 요거 누르셔가지고 선택을 해주셔도 됩니다. 더블 클릭 하셔도 되고, 선택하신 다음에 적용 버튼 누르셔도 되고요. 그리고 구분이라는 부분은 처음에 프로그램 실행을 했을 때 소속명과 작성자명 적는 부분이 있죠. 그죠? 거기에 소속명 부분을 만약에 회사명을 이렇게 적어 놓으셨다면 그 회사명이 뜰 거예요. 여기에. 이 항목을 이제 프로그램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어떤 품목을 추가한다든지 뭐 일일 대가를 추가를 한다든지 그럴 때 작성자 소속, 이제 소속에 있는 그 명칭 여기다가 여기를 띄워줘 가지고 이 항목을 누가 만들었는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구분을 사용을 하게끔 그렇게 해놨어요. 여기에 이제 구분이 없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추가를 해 놓는 것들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직접 만들었는 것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사용자가 만든 것들은 소속이나 작성자명을 여기다 적으셔 가지고 그렇게 해서 추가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요 구분을 기준으로 해서 필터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내가 만든 것들만 이제 쭉 추려 가지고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나중에 이렇게 이제 그 추려는 데이터를 갖다가 내 자료로 이제 한꺼번에 쭉 넘겨 놓고 거기서 내 자료에서 이제 확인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구분 부분은 기본적으로 처음 실행했을 때 소속과 작성자명에 있는 내용이 뜰 텐데 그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비고 부분에는 이 항목에 대한 어떤 비고 내용을 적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품목 구분이 있는데 품목 구분 요거 눌러 보시면은 자재, 노무, 경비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이 자재비로 적용하는 거면 자재 하시면 되고, 노무비로 적용되는 거는 노무라고 하시면 되는데 일반적인 인부에 대한 노무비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노무는 하실 게 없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노무비를 적용을 해야 된다 그러면 만약을 대비해서라도 경비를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예. 경비를 지정을 해서 XML 파일로 이제 신고하는 경우가 있는데, 변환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노무비 단가가 있다는 거는 일일 대가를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실제 인부가 사용이 되었을 때 이제 노무비가 들어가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경비로 지정을 해줘야만 XML에서도 오류 없이 이제 다 통과가 되게끔 그렇게 돼 있어요. 노무비만 들어갈 경우는 실제 인부가 들어가야 되고요. 이 어떤 항목에 대한 설치비를 이제 노무비로 사용을 한다고 해서 그 항목의 설치비 이렇게 해가지고 노무로 지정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설치비라고 해서 실제로 노무비가 적용을 하더라도 경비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경비로 만든 다음에 여기 보시면 노무비 칸이 있죠. 그죠? 여기다가 노무비를 입력을 해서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네, 일단 요거 추가하실 때 이제 이 항목이 자재면 자재, 노무면 노무, 경비면 경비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된다는 거, 요거 그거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손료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만드는 항목이 공구손료나 잡재료비나 이런 항목인 것 같으면은 손료로 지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손료에 보면은 앞에 재 해가지고 뒤에 재, 노, 경 이렇게 있죠. 요거는 재료비를 가지고 계산을 해서 그 다음에 재료비로 보내겠다. 그 다음에 요거는 노무비로 보내겠다. 요거는 경비로 보내겠다. 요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공구손료 같은 경우에는 노무비를 가지고 계산을 해서 재료비로 보내겠다. 요거는 노무비를 가지고 계산해서 노무비로 보내겠다. 그리고 노무비를 가지고 계산해서 경비로 보내겠다. 그러니까 결과값을 경비로 보내겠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손료 항목을 추가할 때 어떤 값을 가지고 계산해서 어디로 보낼 것인가, 만약에 그런 거를 만드는 거라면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이제 통화가 있는데요. 통화 요거는 눌러 보시면은 1,000원, 달러, 뭐 유로, 엔화 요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 항목이 일반적으로 이제 건설 장비일 때, 건설 기계일 때 요거를 이제 달러다, 1,000원 단위다 요런 거를 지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전부 다 이제 1,000원 단위로 현재는 나옵니다. 근데 또 달러 단위가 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예. 건설 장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달러도 있었고 1,000원 단위도 있었는데 거기에 맞는 이제 환율을, 통화 단위를 지정을 해 주시고 나서 이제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요거는 자재이기 때문에 요런 구분 없이 빈칸으로 두고 이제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지수 구분 부분이 있는데 여기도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 항목은 이제 공산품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 버튼 누르시면 품목이 하나가 만들어지면서 이 창이 닫히는 거고요. 적용을 누르면 품목이 추가가 되지만 이 화면은 안 닫히는 거예요. 예, 요렇게 두 가지가 있다면 하나는 이 화면을 계속 열어 놓는 거고, 요 창은 요거는 이제 창을 닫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확인 한번 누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품목이 하나가 이렇게 생성이 되었어요. 품목이 하나 추가되었어요. 필요한 항목 여기 추가했고요. 추가하는 항목에 대해 가지고 이제 자재단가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에 자료집 부분에 자료집 탭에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요거 눌러 보시면 한번 누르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조사 단가라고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서울 단가라는 부분 있죠. 전국, 서울 전국이라는 부분에 여기다가 단가를 입력을 하시고 엔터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제 적용된 단가가 이쪽으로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단가는 여기다가 이제 바로 넣으시면 되는데, 뭐 견적을 받았을 때는 이렇게 조사 단가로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물가 자료나 물가 정보지나 그런 책자에 대한 단가가 있어 가지고 그걸 넣어야 되겠다, 그런 경우에는 추가 버튼 다시 누르셔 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 자료집을 다른 걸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물가 자료지다 그러면 물가 자료 이렇게 하고 어떤 몇 페이지에 있는 거다 여기다 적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단가를 뭐 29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 엔터키 눌러 주시면 돼요. 네, 단가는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 쭉 넘어가서 보시면 여기에 가격정보, 물가자료, 물가정보 이런 자료집 명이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추가 누르고 자료집 선택하고 단가 넣고, 요게 조금 불편하다고 해서 여기다가 여기 있는 이 5개의 자료집 명을 여기다가 띄워놨어요. 여기다가 단가를 바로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물가 정보 단가가 있다 그러면 여기다가 단가를 넣고 엔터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물가 정보 자료집이 추가되면서 이렇게 들어가게끔 그렇게 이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자재 단가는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넣으셔도 되고 여기다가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품목을 하나를 추가를 하면은 단가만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품셈에서 이 항목에 대한 어떤 설치에 대한 인건비를 품을 잡아 놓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항목에 대한 품이 있다면 공량 탭에 가셔가지고 여기다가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량이 없다면은 그냥 이대로 이제 끝이 났으니까 여기다가 수량 얼마 입력을 해가지고 내역서에다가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항목은 표준 품셈에 나와 있어요. 있는 항목이라서 여기다가 공량까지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집에는 단가를 이렇게 넣었고요. 공량 탭에 넘어가 가지고 공량 탭에 보면은 지금 제가 통신 품셈을 이렇게 열어 놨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비디오폰이라고 해가지고 비디오폰 설치라는 거에 대해서 통신설비공 0.25인 이렇게 돼 있죠. 그죠? 0.25. 그럼 여기다가 0.25인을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 있는 왼쪽 편에 여기 공량 구분이라는 부분 있죠. 자, 여기다가 추가 한번 누르시면 기본 공량이라고 나옵니다. 기본 공량. 기본 공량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우측편에 여기 보시면은 비고라는 부분이 있어요. 비고 여기에는 아까 보셨던 품셈 페이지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 품셈 그 몇 다시 몇이라고 돼 있는 부분을 그대로 적어 주시면 나중에 이 표시를 보고 품셈을 찾으시면 좀 더 빠르게 찾으실 수가 있는 거죠. 자, 통신 8-2-2-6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기본 공량이라고 해가지고 하나 넣었고요. 기본 공량이라는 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매입 기준 또는 설치 기준, 예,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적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추가를 누르면은 기본 공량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 기본 공량이라는 말은 다른 데 어디 표시가 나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이 항목을 설치를 했을 때 기본적으로 계산될 인건비를 말하는 거예요. 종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으로 사용되는 공량이다. 이렇게 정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기본 공량일 때 아까 보셨던 통신설비공 0.25인 들어가야 되죠. 그거는 여기에서 추가 버튼 우측편에 또 있어요. 요거는 공량 구분을 추가하는 거고, 여기에는 실제 인부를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여기서 추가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나오는데 아까 그 통신 설비공이 들어갔죠. 그러면 여기다가 통신 설비공을 검색을 한번 하는 거예요. 통신 설비공. 이 항목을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수량을 넣고 엔터키를 누르셔도 됩니다. 입력하는 방법은 수량을 입력을 하시고 엔터키 눌러서 하는 방법이 있고 더블 클릭으로 입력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편하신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량에 이렇게 넣고 엔터키를 누르면, 자, 여기 입력된 거 보이시죠? 그죠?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공량까지 다 추가를 한 거죠. 이렇게 하면은 하나가 끝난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공량 구분을, 공량을 추가하실 때는 품셈에 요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는 기본 비디오 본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콘크리트 매입 기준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기본 공량이 콘크리트 매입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노출품의 노출일 때는 본품의 80%를 적용하라고 되어 있죠. 그죠? 요런 것들을 여기다가 더 추가적으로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추가 버튼을 다시 또 눌러 가지고 노출은 80% 적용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공량 구분을 요거는 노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자재 할증 부분이 있는데 자재 할증 부분은 재료의 할증이라는 품셈 부분이 있어요. 지금 제가 요거는 확인을 하지 않았는데 이 항목에 만약에 자재 할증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 자재 할증률을 100% 기준으로 해서 뭐 10% 할증이다 그러면 여기다 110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100으로 그냥 그대로 갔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항목을 철거를 해야 된다. 지금 여기 잠깐 보면은 여기도 철거 뭐 이런 내용들이 있죠. 그죠? 철거일 때는 30%잖아요. 철거일 때는 실제로 이 자재가 들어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있던 거 뜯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자재 할증을 0으로 주셔야 돼요. 0으로. 재사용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노출 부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노출 이렇게 했으니까 노출은 80%라고 했죠. 그러면 노무 할증 부분을 여기다가 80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80%. 그러면 원래는 0.25인인데 80% 적용해서 노출을 할 때는 0.2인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네, 공량 구분은 이렇게 그 노무 할증 요거를 가지고 그 퍼센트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전에 그 철거 있었죠, 그죠? 철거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철거는 기본 공량을 선택해 놓고 추가 누르시면 기본 공량 underbar 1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철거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자재는 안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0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노무할증이 요거는 불용품이 재사용이 안 되는 철거다. 그런 경우에는 30% 적용하는 거고요. 30%, 30%에서 이렇게 수량이 적용이 된 거고, 만약에 재사용이 가능한 철거다. 그런 것 같으면 다시 추가 누르셔가지고 여기다가 이거는 재사용 철거라고 할게요. 재사용 철거 이렇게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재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0으로 해주고요. 노무할증은 요거는 80%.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80%, 여기도 80%지만 요거는 자재가 들어가는 거, 요거는 자재 안 들어가는 거. 네, 이런 식으로 구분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입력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아무 이 공량을 선택하지 않은 경우에는 기본 공량이 요걸로 입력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 노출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항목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다가 노출을 선택을 하시고 더블 클릭을 하시거나 수량을 넣고 엔터키를 눌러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자재는 다 추가했고요. 요거를 내역에 입력을 하는 거는 여기다가 수량을 넣고 엔터키를 누르시거나 더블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요거를 뭐 5대를 선택한다. 5대 5 넣고 엔터키 누르시면 이렇게 입력이 들어갔죠. 제가 노출을 선택을 해놓고 입력을 했기 때문에 품명에 노출 이렇게 붙어서 입력이 된 거예요. 예. 그리고 이 화면을 닫고 나가보면 자, 이렇게 비디오폰 노출을 입력을 했는데 하나만 넣었는데 여기 통신설비공과 공구 손료가 이렇게 자동으로 이제 계산이 돼서 나온 거죠. 예, 품목을 추가하는 거는 이렇게 이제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공구 손료와 그 다음에 요 인건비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온 요런 것들은 나중에 계산 부분 설명드릴 때 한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품목 추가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